자, 여기는 평창의 봉평, 봉평의 산양삼을 캐러 와 있습니다. 자, 저 평창 산양삼으로 참 유명한 마을이죠. 근데 하발치하고 틀리게, 야, 여기는 아직도 초봄이에요. 초봄. 뭐 이파리도 이제 빠져나오고, 아, 아, 지금 산양삼 가는 길입니다. 자, 산양삼 밭 다 가서 또 삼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영상 캐는 모습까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이따 뵐게요. 자, 산양삼밭 전경입니다. 자, 여기는 흥정계곡이고요. 흥정계곡. 아, 십만이들. 자, 어인만이님부터 십만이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자, 산 다녀서 못 먹고 사니까 이 산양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카메라 보세요. 무섭습니다, 이 동네. 진짜 정말 걸리면 전재산 다 뺏깁니다. 요즘에는 무섭습니다. 자, 산에서 혹시나 산양삼 망 보면 그냥 도망가야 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자, 자, 좋은 산양삼. 아, 벌써 보이네. 야, 여기는 완전히 고패네. 이제 올라왔네. 이제, 이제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해발이 바닥이 육백, 오백, 육백이라. 자, 여기 캘 게 아니라 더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는. 자, 산양삼 끝내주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역시 산양삼 밭 답, 답습니다. 쌍대요, 뭐요. 뭐 길에도 그냥 있어, 길에도. 자, 야, 더 올라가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산바닥은 십일 년근입니다. 아, 고패로 아주 이쁘게 잘 올라와 있네요. 그리고 제가 저는 오늘 저쪽에서 구 년근을 캘 겁니다. 저쪽 산바닥. 십일 근도 필요한데 십일 근은 이제 우리 이제 동생이랑 형님이 캐, 캐 주시기로 했고, 저는 저쪽에서 다른 팀이랑 구 년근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년근 삼들입니다. <laughs> 사, 아저씨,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니, 왜 들어왔어요? 남의 산밭에. 자, 삼들 보십시오. 우리 송인우님, 우리 정식이 형님. 아, 담배 태우세요?
이리 얼굴 보여주세요.
<laughs> 지금 <laughs> 아니, 서, 저 단양에서 왔어요.
아니 아저씨 어디서 왔어요? 파란 봉다리 들고. 요 들어오면 안 돼요.
<laughs> 예. 자, 캐서 한번 볼게요.
나가요. 돈 받을 때.
자, 이제 채심 시작했어요. 자, 구년근 평창삼입니다. 자, 오늘 하루 종일 캐야 됩니다. 이거 다 캐야 됩니다. 이거 한 뿌리도 남김없이 싹 캐야 됩니다. 자, 구년근 여섯 뿌리 십이만 원. 네, 요만큼입니다. 이게 몇 뿌리? 하나, 둘, 셋, 일곱 뿌리네요. 자, 여섯 뿌리에 십이만 원입니다. 자, 시장이고요. 삼 좋습니다. 아, 또 열심히 캐겠습니다. 자, 이제 힘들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삼들이, 어, 요거는 이제 시장이거든요. 구년근. 구년근 시장인데 삼이 이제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리, 요, 요렇게 생겨야 시장이에요. 씨로 키운 삼. 이식삼은 시장에 비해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요. 아, 보세요. 삼이 진짜 야생 같죠? 씨로 컸기 때문에 야생삼처럼 이런 생김새가 나옵니다. 산양삼도 여러 종류의 산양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삼을 사 드셔야 정말 맛, 맛도 달고 맛있어요. 자, 아, 이쁘죠, 삼. 우리 누나. <laughs> 자, 열심히, 열심히 작업 중입니다. 힘들지만 저한테 주어진 일이기 때문에 오늘도 하루 열심히 산양삼 캐다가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사구대 실한 거 지금. 자, 산양삼 우리 누님이 캐고 있습니다. 산삼 캐듯이 역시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아.
자자자자자자자.
자, 어이구, 어때? 오, 이쁘다. 이쁘다, 우리 누나. 우리 누나가 더 이쁘지, 삼보다. 그지, 누나?
와이카노. 조카노.
삼이 이쁘다는 거야? 누나가 이쁘다는 거야?
야, 이게, 이게 더 이쁘다.
누나가 이쁘지. 이야, 요건 예술처럼 생겼네.
방울이.
어, 방울이.
자.
오케이. 됐어. 열심히 작업을 합니다. 아, 됩니다. 오늘 하루 평창에 산양삼 농장에 나와서 하루 종일 산양삼을 한번 캐봤습니다. 아, 이게 뭐 한두 뿌리 캐는 것도 아니고 산양삼 캐는 것보다는 차라리 산에 가서 야생 보는 게, 야생 산삼 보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또 제가 하는 일이니까요. 정말 좋은 산양삼 채심을 해서 가지고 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잘 포장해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뿌리 십이만 원. 평창 특구, 산양삼 특구에서 재배된 평창 산양삼입니다. 정말 맛이 기가 막혀요. 뭐 건강에도 좋겠죠? 자, 이상 오늘 하루 일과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 저기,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산양삼 캐고, 아, 내려갑니다. 극한 직업이죠, 극한 직업. 쉽지 않은 우리들 인생입니다. 먹고는 살아야 되지. <laughs> 그래도 열심히 삽니다, 열심히. 남들하고 틀리게, 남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고, 아, 오늘 하루 수고했습니다. 내려가서 어, 마지막 마무리 저기 선별 작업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산양삼밭 갔다 온 뒤에 이제 마지막 촬영 남았는데요. 이쪽이 남향이다 보니까 여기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접니다. <laughs> 촬영을 해야 되는데 햇빛 반사돼서 이게 영상이 잘 안 나와서 여기는 제 작업 공간이거든요. 싱크대. 여기서 촬영을 하니까 아, 삼이 기가 막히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정품삼을, 자, 고패삼이죠. 지금은 잎장과 함께 다 먹습니다. 뭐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최고로 좋고요. 그리고 원기 회복에 좋죠. 그리고 무려 십일 년이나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십일 년이 넘어 보이기도 해요. 근데 요게 지금 몇 채예요? 여섯 채죠. 여섯 채에 육십, 전체 무게 육십이 그램 나옵니다. 성인 일 분이 드시기에 충분한 양, 양이에요. 자, 무려 십일 년근을, 무려 십일 년근을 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십오만 원. 칠 년근도 아니고 팔 년근도 아니고 십 년근도 아니고 정 십일 년을, 십일 년근이거든요. 어디서도 평창삼, 우리나라 삼 십오만 원에 십일 년근 이렇게 대형 대자 중자로 세팅이 되어진 삼을 십오만 원에 사 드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자, 저는 산지 직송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팔 수가 있습니다. 자, 십오만 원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자, 이상으로 산양삼밭 갔다 온 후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함께 봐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세부적으로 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십일 년근 산양삼을 보고 계십니다. 자, 시루 키운 삼. 자, 약성 제대로 보시겠죠? 자, 감사합니다. 이제 또 다른 이제 심산행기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